맛있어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갔다가 뭐 50% 할인해서 그냥 이런 것도 있네. 엔다이브라는 뭐 제품이고요. 원산지는 벨기에인데 상추처럼 그냥 샐러드로 드셔도 되는데 살짝 익혀서 먹어도 맛있다고 되어 있네요. 서늘한 것에 보관하시고 무려 이게 개당 2,000원이면은 뭐 진짜 비싸긴 하죠. 예, 비싼데 이럴 때 한번 세일할 때 안 먹어본 것도 먹어보고, 예. 죽기 전에 이 세상에 음식을 몇 가지나 먹어볼 수 있으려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나와야 돼? 자, 나와라. 자, 이거. 자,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뭐야? 배추 속 먹고 남은 거 같은 느낌? 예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향은 뭐 없습니다. 향은 없고 아까 뭐 상추처럼 그냥 먹어도 된다고 그랬으니까, 자, 요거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맛있다. <laughs> 살짝 그 단맛이 느껴지고요. 예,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양파 같은 느낌인데 양파의 매운맛이나 그런 건 없고, 단맛만 나서 괜찮은 것 같은데. 자, 샐러드용이니까 자, 마요네즈 한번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자, 야, 좀 듬뿍 발라라. 뭐 이렇게 아끼냐. 자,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확실히 마요네즈 찍어 먹으니까 그 맛까지 더 괜찮은 것 같고요. 물론 건강 생각하신다면 그냥 드시는 게 좋겠고, 계속 한번 까봅시다. 어디까지 나오나. 참, 진짜 배추 속 같은 그런 배추 같기도 하고 진짜 양파 같기도 하죠. 네, 배추보단 좀 양파 쪽에 가까운 느낌인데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구나. 자, 여기 있고 요거까지는 좀 먹기 그렇고 여기까지만 먹어보자. 자, 부드러워. 이것도 먹어도 되겠는데요? 먹어보자. 밑에는 너무 딱딱하고, 근데 여기도 먹을만 하네. 계속 먹어봅시다. 여기도 먹을만 하네. <laughs> 통째로 다 먹을 수 있구나. <laughs> 끝에는 좀 씁쓸하다. 네, 여기는 잘라버리시는 게 좋겠죠. 그냥 먹어봤는데 뭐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요거 하나에 거의 2,000원 정도니까 좀 비싸긴 하죠. 네, 비싸긴 해서 뭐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<laughs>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럴 때 한번 먹어보는 거죠 뭐. 또 알차게 이렇게 맛있게 또 약간은 상추 그런 느낌도, 상추랑 양파랑 섞은 듯한 느낌인데 그냥 드셔도 전혀 손색 없고요. 그런 괜찮은 맛이니까 그러시면 한번 마트에서 저렴하게 팔 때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